자, 품사의 세 번째 우리 가변어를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변어는요, 크게 용언, 그죠? 용언에 해당이 되는 가변어를 기능에 따라서 용언, 그리고 여기에서 동사와 형용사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나눴는데, 자, 먼저 동사와 형용사를 구별하는 법을 얘기를 드리면요. 동사 같은 경우에는 움직일 동자를 씁니다. 그런데 이게 동작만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어떤 변화 과정이나 이런 것들을 전부 다 포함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동사와 형용사가 애매해서 구분이 힘들다 하는 경우에는요. 네 가지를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자, 동사는 되고 형용사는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요. 주로 하나라도 동사로 가능하려면 요 네 가지. 자, 현재형 어미, 현재형, 그리고 현재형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명령, 청유형, 의도나 목적. 자, 의도, 목적은 무슨 말이냐? 뭐뭐 하러, 뭐뭐 하려고에 해당이 되는 애들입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모양은 똑같지만 하나는 동사고 하나는 형용사인 것들이 있거든요. 자, 밝다 같은 거를 볼게요. 날이 밝았다, 날이 밝다. 그리고 뭐 내 머리 색깔이 밝다. 자, 두 가지인데요. 형용사 같은 경우에는 머리 색깔이 밝다, 색깔이 밝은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형용사에 해당이 되고요. 날이 밝다를 생각을 해보면 하나하나 넣어보는 거예요. 날이 밝으러, 날이 밝으려고, 날이 밝자, 날이 밝아라 이런 거는 안 되지만 날이 밝는다 같은 현재형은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날이 밝는다는 동사로 사용이 되는구나. 그래서 어떤 변화 과정을 나타내는 것들도 전부 다 동사에 해당이 된다라는 것. 그게 헷갈리면 요 네 가지를 넣어봐서 되면은 동사, 안 되면 형용사로 쓰인 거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다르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런 것들을 품사의 통용이라고 하는데요. 품사의 통용은 문제에서 헷갈리게끔 많이 나오기 때문에 모양은 같지만 다른 품사로 쓰이는 것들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동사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활용할 용자기 때문에 활용에 대한 것도 조금 살펴볼 건데요. 자, 기본적으로 동사를 나누는 거는요. 목적어에 따라서 목적어가 필요한 애를 타동사, 필요 없는 애는 자동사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자동사 같은 경우에는 목적어가 필요 없다. 문장을 만들어 보면요. 자, 웃다 같은 경우를 생각을 하면 나는 웃었다. 끝입니다. 더 이상 필요한 게 없어요. 이런 경우엔 웃다가 자동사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고, 타동사는 목적어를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되는, 자, 먹었다라고 하는 동사를 보시면 나는 먹었다 하면 궁금하잖아요. 뭐가 먹었는지, 뭘 먹었는지. 그래서 나는 밥을 먹었다 이런 식으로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애를 타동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거는 어려운 게 없고요. 활용에 따라서 규칙동사와 불규칙동사 요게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자, 이 규칙 동사와 불규칙 동사는 형용사를 할 때 아예 용언의 활용 부분에서 같이 다루도록 할게요. 자, 용언이라고 하는 거는요. 어간, 어미. 자, 이렇게 나누거든요. 활용을 할 때 어간은 바뀌지 않고 어미만 바뀌는 거예요. 그런데 원래 이름이 어간의 뜻이 활용할 때 바뀌지 않는 부분, 어미가 바뀌는 부분 이렇게 얘기하는데 바뀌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똑같이 묻단데요. 땅에 묻다와 물어보다는 다른 의미죠. 자, 먼저 땅에 묻다를 생각을 하면요. 땅에 묻다, 땅에 묻어, 땅에 묻고, 땅에 묻으니 등등등 어미 활용을 해봤자 앞에 있는 어간이 고정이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얘기한 어간 어미의 뜻에 그대로 맞구나. 규칙동사에 해당이 되지만요. 자, 물어보다의 묻다를 보시면 물어라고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어라는 어미가 붙었는데 앞에가 디귿이 리을로 바뀌어요. 분명히 어간은 바뀌지 않는다고 했는데 어간이 바뀌었네. 이런 경우가 바로 불규칙 동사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규칙 동사인지 불규칙 동사인지 확인해보는 가장 좋은 방법은요. 뒤에 불규칙 규칙 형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 요런 아나 어 같은 경우 얘네를 붙여주면 확실하게 눈에 띄는 그런 애들이기 때문에 아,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를 붙여보면 간단하게 확인이 가능하구나. 자, 형용사도 볼까요? 사실 형용사도 마찬가지인데요. 얘는 목적어의 유무에 따라서 나누는 게 아니라 성상, 앞에서 계속 말씀드렸듯이 성질과 상태를 합한 말이고요. 그 다음에 지시형용사가 있는데, 자, 이 지시형용사라는 건 앞에 나온 말을 다시 받는 그런 형용사들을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면 지시형용사 같은 경우에 뭐가 있을까요? 지시하는 거니까 이러하다, 이렇게 하다가 아니라 이러한 상황에서 뭐 이런 거죠. 이러하다, 저러하다, 저러하다, 그러하다. 이렇게 서술어로 사용되는 이그저에 해당하는 얘네가 지시 형용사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예쁘다, 파랗다, 색깔 뭐 이런 성질과 상태에 해당이 되는 게 전부 다 성상 형용사구나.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얘네도 규칙 형용사, 불규칙 이렇게 나누는데요. 요것도 한번 예를 들어보면은 높다 같은 경우에 자, 제일 쉽게 아나 어를 붙여보면 높아, 안 바뀌죠 어간? 이런 경우에는 규칙 형용사. 그 다음에 불규칙 형용사 병이 낫다 같은 경우 보시면 여기다 rr 붙이면 나사가 아니라 나라고 시옷이 사라지네요. 이런 경우가 불규칙 형용사구나. 그래서 얘네들을 묶어가지고요. 불규칙 용언, 규칙 용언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용언의 활용을 조금 여기서 살펴볼 거고요.
불규칙 활용. 그 전에 여기서 하나 더 추가적으로 우리가 보셔야 되는 게 본용언과 보조용언입니다. 용언들이요, 두 개 이상이 이렇게 연결되는 경우가 있어요. 자, 본용언은 말 그대로 주어 서술어의 관계가 일치하는, 즉 주어가 서술어한다 식의 문장에서 서술의 기능을 하는 게 본용언이고요. 보조용언은 말 그대로 이 본용언을 도와주는 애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사라져도 말은 가능합니다. 하지만 본용언은 사라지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본용언과 보조용언은 원칙적으로는 띄어쓰기를 해주는 거예요. 하지만 붙여 쓰는 것도 허용한다 해서 실질적으로는 띄어쓰든 붙여 쓰든 상관은 없지만 원칙적으로는 띄어 써주는구나 알고 계시면 되겠네요. 자, 어떤 것들이 본용언, 보조용언 생각을 하면요. 나는 지금 학교에 가고 있다. 그럼 난 지금 학교에 간다 하면 끝이거든요. 그런데 가다에다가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굳이 붙여서 보조용언, 가다를 꾸며주고 있어요. 지금 가고 있는 중이라는 의미를 더해주면서. 뭐 내가 그거를 다 먹어버렸어. 이 경우에도 그냥 내가 다 먹었어 라고 하면 되지만 버렸어, 내가 버렸어는 안 되죠. 내가 먹었어는 되지만 이런 식으로 주어와 서술어를 한번 연결을 시켜봤을 때 주어에 해당하는 말이 되면은 아, 얘가 본용언이구나. 그렇지 않는 경우에는 얘가 보조용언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용언의 활용의 불규칙 활용들을 볼 텐데 불규칙 활용에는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간이 바뀌는 경우, 어미가 바뀌는 경우, 세 번째가 둘 다 바뀌는 경우. 어렵지 않아요. 중학교 때나 뭐 보통 어렵게 좀 가르친다는 선생님들이 여러분들한테 알려줄지도 몰라요. 디귿 불규칙, 비읍 불규칙, 뭐 이런 거, 르 불규칙, 러 불규칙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 이름이 사실 외울 필요가 없는 이름입니다. 요 규칙들만 알면요, 이름은 갖다 붙이기 나름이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자, 어간이 바뀌는 경우 돕다. 항상 말씀드렸어요. 불규칙은 기본형에다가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를 붙여보면은 눈에 잘 띄더라. 그래서 돕다에 아나 어를 붙여봤더니 돕아가 아니라 도와라고 되죠. 비읍이 어간인데 바뀌었어요. 오로. 이런 경우 어간이 바뀌는 것은 바뀌기 전 얘의 이름을 따서 비읍 불규칙.
자, 또 볼까요? 짓다 같은 경우에도 얘 아나 어를 붙이면 짓어가 아니라 지어, 어간에 해당하는 시옷이 사라지죠. 이런 경우 아, 시옷 불규칙. 자, 여러 가지 나오는 것들이 다 마찬가지예요. 어간이 바뀌는 경우는 바뀌기 전 이름. 왜 이렇게 바뀌어요? 라고 물으신다면 중세국어까지 넘어가야 됩니다. 예전에 돕다라고 하는 게 어미, 이런 모음의 어미가 붙으면 사실 이 비읍이 아니라 이렇게 생긴 순경음 비읍, V 발음이 나는 이런 애였거든요. 그런데 얘가 15세기에서 16세기 넘어가면서 오나 우로 바뀌었기 때문에 그런 형태들이 이렇게 바뀐 형태로 불규칙 활용으로 남아있는 겁니다. 짓다도 마찬가지예요. 요 시옷이요. 예전에는 z 발음 나는 반치음이었어요. 중세 때는. 그런데 요게 사라지면서 지저가 아니라 그냥 지어, 사라진 형태로 이렇게 남는 거구나. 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결국에 다른 것들도 더 많이 있지만 결국 어간이 바뀌는 것은 아, 바뀌기 전 이름을 딴다. 자, 두 번째, 어미가 바뀌는 것. 대표적으로 여불규칙이 있는데요. 자, 하다에다가 아나 어를 붙이면 하어가 아니라 하여가 되죠. 어미가 원래 아나 어가 붙는 건데 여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어미가 바뀌는 거는 바뀐 이후의 이름을 써서 여불규칙 뭐 이런 식으로 씁니다. 또 해보면은 푸르다에 아나 어를 붙이면 푸르어가 아니라 푸르러가 되죠. 그래서 얘 이름은 러불규칙. 이런 식으로 뭐가 바뀌는지를 살펴보시면 돼요. 어미가 바뀌는 경우엔 뒤에 이름을 딴다는 것. 자, 나머지도 많지만 넘어가고요. 둘 다 바뀌는 건 히읗 불규칙 하나밖에 없어요. 자, 색깔 같은 거 보시면요. 하얗다에다가 아나 어를 붙이면 하야어가 아니라 하예로 바뀌죠. 히읗도 바뀌고 이 어미도 바뀌는, 둘 다 바뀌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 여기서 이름을 붙여줄 애가 눈에 띄는 자음 히읗밖에 없어서 히읗 불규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파랗다도 마찬가지예요. 파랗다의 히읗이 바뀌고 파라아가 아니라 파래 이렇게 바뀌기 때문에 아, 히읗 불규칙 이렇게 둘 다 바뀌는 경우라고 이야기를 하는구나. 여기도 예외가 있습니다. 자, 단 우리가 리을이 탈락하는 경우나 으 탈락 같은 경우는 불규칙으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얘네는 규칙이라고 외워주셔야 돼요. 자, 왜 그러냐? 기억이 날란가 모르겠어요. 우리 음운의 탈락에서 리을 탈락이라든지 으 탈락은 음운 변동으로 설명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간이 바뀌는 부분이기는 하지만 얘네는 음운 변동으로 다 가능하고 표기에 반영을 하는 요런 애들이기 때문에 얘네는 규칙 활용으로 외워주시는 게 훨씬 더 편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 가변어 중에서 해당되는 용언, 용언에 해당하는 동사, 형용사 나누는 방법들, 그 다음에 본용언과 보조용언, 그리고 불규칙 활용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